안녕하세요. 냐옹이네 꽃집의 야옹이입니다. 오늘은 두 번째 영상 드디어 <laughs> 올리는데요. 오늘은 스트렙토카르푸스 발로르 소개해 드릴게요. 블로그에 암브라랑 비교해서 올려놓은 포스팅이 있긴 한데요. 오늘 이제 활짝 지금 다 한꺼번에 피어서 모아놓고 오늘 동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. 얘는 한 핀지 이틀 정도 된 화형이고요. 얘는 이제 핀지 거의 3주 정도 됐는데 화형 엄청 크죠. 그래서 좀 보라색이 옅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발로르의 특징이 그 보라색 비늘무늬가 너무너무 특이하고 예쁜 아이예요. 매력적이고요. 얘도 지금 핀지 한 이틀, 3일 정도 된 애고요. 얘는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. 한 꽃대에 지금 네 송이가 지금 피고 있어서 꽃다발 금방 될 것 같아요. 얘는 조금 빛이 부족했는지 노란 화형 안에 이 노란색이 약간 옅으긴 한데요. 원래 빛이 좀 세면 색깔이 짙어지기도 하거든요. 그래도 이제 멀리서 보시면 발로르 너무 예쁘죠? 저도 거의 키운 지 3년이 넘었는데 이렇게 발로르 많이 핀 거 처음 봐요. 자, 이제 오늘 그러면 발로르는 여기서 소개를 마치도록 하고요. 또 이제 다음 영상에 한꺼번에 지금 꽃들이 피고 있어가지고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, 다음에 봬요.